이제 좀 뜨거워진 것 같네요. 내가 뜨거워졌나 보다. 땀이 나는 거 보니까. 오늘을 위해서 했습니다. 머리 잘 어울리나요? 네! 고맙습니다. 오늘 공연 사실 제가 걱정도 많이 하고, 왜냐하면 또 이제 1년 동안 잠깐만, 공연장이 커졌잖아요. 아, 이 얘기하려고. 좋은 얘기, 이 얘기하려고.
미안해.
장충 핸드볼 실내체육관까지 가게 됐는데, 오게 됐죠. 그래서 사실 좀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었는데 여러분들 덕에 또 이렇게 성황리에 공연을 시작할 수 있고, 또 그래서 돈 아깝지 않은 무대들 많이 준비했으니까. 그리고 오늘 셀리가 정말 많아요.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차근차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셀리가 아예 다르니까. 그리고 오늘 셀리는 오늘밖에 없어요. 맞잖아요, 그렇죠? 제가 갔다 오면 앨범을 내고 새로운 셀리가 만들어지겠죠? 그러니까 아무도 예상 못하겠죠, 셀리들을? 그래서 재밌고 특별한 오늘 재밌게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가볼게요.